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음, 오늘도 목이 좀 쉬었습니다. 요즘 밤에 계속해서 노래를 부르느라 이 시간이 되면 목이 쉬는 것 같아요. 지금 몇 시죠? 열한 시 삼십 분이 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오늘 셀프캠을 하는 이유는 오늘 이제 열두 시가 되면은 엑소 리더 수호의 첫 번째 공식 스케줄이 시작됩니다. 네, 아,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리던 팬들과 만나는 스케줄인지. 아, 일 년 구 개월 기네요. 그래도 이렇게 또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열두 시가 돼가는데, 음, 지금 어딜 갈 거예요. 어딜 가는지는 지금 말고 좀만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좀 사람들이 좀 있는 곳이에요. 좀 그래서 마스크도 잘 써야 되고 좀 어둡게 일부러 검정색으로 아래서 찍어도 잘생긴 것 같고, 아, 위에서 찍으면 더 잘생겼고. 저는 지금 민낯이에요. No makeup. 아무튼 일부러 어둡게 입었습니다. 뭐 그래봤자 알아보겠지만 이렇게 검정색으로 좀 입었는데, 그래도 제가 나름 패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좀 멋을 부려야 되기 때문에 검은색이지만 이게 빛에 바래면 살짝 이렇게 반사가 되는 이런 재질이에요. 잠시만요. 진짜 너무 오랜만이죠. 다 오랜만이에요, 다. 시계 같은 것도 좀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입고 포인트로 이렇게, 이 목도리가 사실 명, 명품 목도리인데 반대로 하면 검정색인데 그래서 살짝은 그 느낌 줘야 되니까. 되게 오래 매는 거예요. 이거 그 반대로 해서 제가 예전에 인스타에 올린 적도 있고, 전략도 하면서 또 명품 하나 사면은 이제 한 오십 년 쓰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집이 너무 더러워. 제 방이 더러운 이유는 제가 잘 못 버려요. 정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포인트로 안경 쓰는 걸 좋아해서 하, 자 이제 가볼까요? 어, 뒤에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가 아니라 <laughs> 뒤에 자전거는 제가 여름에 봄에 자전거를 좀 몇 번 탔어요. 자전거를 타고 가다 보면은 눈만 보고 알아보더라고. 귀신 지나가다가 반대편에서 헉! 뭐, 헉! 뭐 이러는데 이미 전 지나가고 없죠. 오늘 저 엑소 리더 수호의 소집 해제 후 첫 번째 공식 스케줄이기도 하고 어, 팬분들을 정식으로 만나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팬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하러 갑니다. 지금 이제 열두 시가 돼가는데 이 시간에 대체 이 남자는 어디를 가는 것일까요? 풀 샷 느낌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라운 구두는 포인트로 목도리는 좀 잘, 잘 매볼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그러면은 가겠습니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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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캐릭 걸고 출발은 페이크. 출발! 네, 여러분 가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뭔가 밤 거의 열두 시가 돼서 나오니까 약간 좀 공항 가는 느낌도 나고 좋네요. 저는 그러면 좀 자면서 갈게요. 어, 제가 어디 갈지 아직 말씀 안 드렸잖아요. 생각해 보셨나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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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시장에 갑니다. 예. <clears throat> 오랜만에 만나는 랜선 팬미팅인 만큼 팬분들한테 이제 꽃을 선물하고 싶어서 예쁜 꽃을 저렴하게 구입하려고 야시장에 가면 저렴하거든요. 네. 그래서 야시장에 간다는 건 아니고요. 직접 가서 고른 데 의미가 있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돈을 절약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얼마 전에 백현 씨께서 어, 역시 천재 아이돌답게 다 찍어 놓으셨더라고요. 꽃꽂이 하는 것까지. 그래서 아, 역시 천재 아이돌은 다르구나. 음, 천재는 아니더라도 영재 아이돌 정도로 제가 <laughs> 조금은 이제 뒷북일 수도 있겠지만 꽃시장 가서 직접 꽃을 골라서 이제 팬분들한테 꽃을 담아서 이렇게 또 선물해주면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에 열두 시에 집을 나서게 됐습니다. 한적해요. 다들 이제 아홉 시, 열 시면 이제 집에 다 들어가서, 사실 이거 지금 브이로그를 찍는 건데 브이로그인지 뭐 다큐인지 뭐 독백인지 꽃꽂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컨셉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 년 동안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었는데 제가 색깔을 되게 화려하게 조합을 했었거든요. 생각보다 괜찮았고 계열을 좀 비슷하게 가는 게 좋겠더라고요. 마음 같아서 해바라기를 하나, 이런 해바라기는 하나여야지 예쁠 것 같은데 전 사실 장미를 좋아하는데 흰색 장미가 있나? 빨간색, 분홍색, 주황색, 초록초록 뭐 이런 거 약간 좀 어머니한테도 이렇게 또 선물해드린 적도 있고 하는데 블루 계통 약간 이런 느낌이죠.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꽃시장이 겨울에는 이제 트리 시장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제가 그때 어떻게 트리를 샀냐면 한 시간 반 동안 이렇게 한 바퀴 계속 쭉 돌았어. 그 다음에 머릿속으로 정리를 했죠. 무슨 색이 좋을지. 그 다음에 삼십 분 만에 다 샀어. 그리고 잘 완성했지. 전체적으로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꽃을 사러 온 거는 처음이다. 이런 건 정말 좋아요. 안경에 김이 서려서 벗었어요. 사람이 많은 곳에 올려놓으니까 좀 어색한데? 안심콜 전화하고 방문 등록 완료. 오, 생강 냄새가 나. 아, 진짜 대박이다. 너무 어려운데? 여기서 어떻게 골라 꽃을? 이런 것도 너무 예쁘고 이런 거 뭐 해바라기다. 오, 신기해. 우와, 여기 다 이름을 써놔서 좋다. 너무 예쁘다. 판타지아, 라넌, 그랜드 파스텔. 와, 이름 부부젤라. 농작물 이런 거 파는 데보다는 뭐 아저씨들이든 아주머니들이든 약간 좀 로맨틱하신 분들이 <laughs> 하는 게 아닐까. 어떻게 이걸 항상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laughs> 찍는 거야 대체. 와, 나 진짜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이거 사고 싶어. 이게 이름 뭐예요?
노트르담.
노틀담이요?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일단 노트르담이라는 꽃을 골랐고요. 아직 꽃말은 몰라요. 거의 검색하거나 막 이런 그 아마추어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는 그런 곳이거든요. <laughs> 딱 보니까 여기가 바로 그런 순간 이제 이게 은은하게 어울리면은 옆에서 이렇게 받쳐주면서 괜찮을 거야. 약간 시들었나 이게? 근데 그런 느낌도 좋은 것 같아요. 시든 것 같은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얘네들이랑도 이렇게 어울린단 말이야 사실. 이렇게 하면 이건 뭐예요?
비디스커스라고 엄청 귀해요.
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히비, 히비스커스라고요?
비디스커스, 비디.
이, 에, 뭐라고요?
비디, 비디스커스.
디디?
예, 비디. 부케에다 많이 넣어. 고급이 아주 많지가 않아.
어? 고급 뷔페에서 하는 거라고요?
부케에다도 많이 넣고 그런다고. 아주 고급.
부케, 부케. 한그릴 하나 주세요.
음.
네.
이거 이쁘네요.
어때요? 옥스퍼드. 네, 감사합니다. 여보 이제 애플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추천받아야 될 것 같아요. 어, 괜찮은데? 이거 얼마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 샀다. 이런 것도 그냥 마를 느낌으로 어항인데 이거? <clears throat> 네, 골랐어. 힘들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다 샀어요. 집에 가서 자고 싶어요. 어, 어디 갔지? 어, 여기 있었네? 피곤해가지고 이제. 아, 이제 드디어 꽃 다 고르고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꽃들을 골라서 아주 뿌듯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꼭 좋아했으면 좋겠고, 이 꽃말들을 제가 검색해 볼게요. 다 좋은 꽃말들이겠지 뭐. 자, 이제 집에 가볼까요? 아주 긴 하루였습니다. 네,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 요즘 사실 좀 빨리 자는 게 습관이 돼 있는데 밤까지 있는 게 좀 어색하네요. 오늘 이렇게 산 꽃들 엑소엘 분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을 준비하면서 전 이만 오늘 인사드릴게요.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요리를 뭐 사실 요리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요리를 가끔 해 먹었어요. 복무 기간 동안. 그래서 뭐 그 중에 하나인 베이글 샌드위치를 제가 한번 어, 오늘 스케줄 가기 전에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맛있어서 촬영을 빌미로 지금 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좀, 좀 그 카메라 각도를 좀 위에서 해야 되는 건가? 원래는? 이런 각도인가요? 촉촉촉촉 이런 각도인가? 근데 얼굴도 사실 나와야 되니까 뭐 크게 차이 없네. 여기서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를 쓸 수 있는 거지. 여기를. 오케이. 네. <clears throat> 네, 멘트를 할 때는 또 이렇게 <laughs> 무릎을 꿇어야 되는. 이렇게 있고, 토마토. 전 토마토를 구워 먹는 게 건강에 진짜 좋다고 해서 가끔 먹거든요. 아, 그리고 제 장만한 이 후라이팬 진짜 쓰기 좀 편해서 이렇게 만들어봤, 아, 만든 게 아니라 구매해봤습니다. 피피엘 아니고요. 계란. 네, 여기다가 계란 하나 딱 해주고 토마토 자르고 여기 하나 주고, 여기다가 햄, 여기다 햄 두 개. 이거 계란이랑 이거 하기 전에 베이글을 살짝 구워서 약간 바삭바삭하게 만드는 것도 그 이거 포인트인 것 같아요. 뭐부터 할까요? 어, 이걸 씻는 것부터 먼저 하고 <laughs> 무릎 꿇고 하는 거야 원래? 그 요, 요리 브이로그는 청결하게 씻는 걸 먼저 하고, 이거 아까 좀 더 주황색이네. 어, 제가 양상추 되게 좋아해서 많으면 또 맛있지 않나? 아삭아삭하게 구워야 되니까 일단 꼬다리를 좀 짓눌러졌네요. 근데 이게 맛이 있고 맛이 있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싱싱합니다. 빵 가운데를 슬 잘라주는데, 그러니까 이게 냉동빵이잖아. 이거 좀 데워올게요. 별거 없어. 이거 하고 햄하고 끝. 진짜 맛있거든. 맛있는 건 소스. 소스 소스.
그래 잘 자라지 않았습니까? 와우. 치고 물론 이 빵을 빼놔야죠. 저도 그 정도는 기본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무염 버터를 씁니다. 이게 짠 거를 안 좋아하니까 무염 버터 위주로. 여러분들도 나트륨을 줄이시고 탄수화물을 꼭 줄이시길 바라겠습니다. 불이 느려요? 일곱 시간 잔 것 같은데. 어, 됐습니다. 불. 노릇노릇 해줘야 되죠. 그치, 이 느낌이지. 아직 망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먼저 놓을 때 한 곳에 치중되게 하면 안 되고 양쪽에 딱 밸런스를 맞게. 제가 보기에는 잠깐만, 잠깐만. 말하면서 해서 말하면서 해서 집중이 깨졌어. 한 번에 자, 보이시나요? 왜 이렇게 설거지 거리를 제가 줄이려고 이렇게 하게 됐는데, 하나에다 할 거면은 좀 닦으면서 해라. 원래 노른자 다 터지는 거 알죠? 여러분 하다 보면 이게 잘한다는 거고. 마요네즈랑 머스타드랑 이제 케찹인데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마요네즈 머스타드 섞어야 돼요. 마요네즈는 살짝만. 지금 많은데 정량 이런 거 없어요. 감으로. 아삭, 부드러운 아삭이 상추가 되는 거죠. 이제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여기서 터졌어. 색깔이 예쁜 예쁜 쪽 이렇게 하고 이제 어디가 앞이야? 상추. 약간 좀 파이어 느낌으로. 이게 맞네, 이게 파이어 느낌으로 넣어주면 완성! 그거 알죠? 디시 닦아줘야 되는 거. 귀찮아서 안 하겠습니다. 아, 왜 자꾸 이게 미끄러지는 거야? 이게 왜 자꾸 미끄러지는 거야? 원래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았는데. 빵이 빵이 무슨 피사의 사탑도 아니고 뭐, 뭐, 뭐야? 이걸 내가 떼버려야겠다. 일단 일단 떼볼게요.
망했네요. 맛이 있는데 빵만 먹고 있거든. 오프 샌드위치로 가겠습니다. 야, 이렇게 순조롭게 망할 수가 있나? 죄송합니다. 음. 이제 계란이랑 햄을, 햄이 내 입에 들어오네. 실패 원인을 유튜브에 댓글로 남기시면 다시 만들어 볼게요. 베이글 샌드위치 망치기 쉽지 않은데 그 어려운 걸 해냅니다. 새벽에 산 꽃말을 찾아봤는데 해바라기는 다 아시죠? 일편단심, 샹그리라, 사랑의 맹세 약간 이런 거 같은데. 연분홍 장미, 라넌큘러스, 꾸밈 없는 아름다움이네. 수호, 노베이커, 민낯, 민낯에도 굴하지 않는. 디스커스 꽃말은 아이, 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남았죠. 옥스포드의 꽃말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 꽃은 다시 심어줄까요? 아무튼 <laughs> 뭐 그렇습니다. <laughs> 먹어야 돼. 밥 먹다가 갑자기 그 꽃말 찾아야겠지 했는데 갑자기 마지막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건 방송에 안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래가. 근데 아시죠? 미국 레스토랑 가잖아요. 오픈형 햄버거도 나오고 막 샌드위치도 그런데 먹다 보면 다 이렇게 돼요. 진짜로. 똑같지? 진짜. 제 아끼는 bro 한테 전화 좀 할게요.
What's up, bro?
Yo, bro.
Dobby's finally free, bro.
You finally free, yeah. Finally.
Congrats.
Yeah, thank you. 이거 좀 보여주려고.
Uh, <laughs>
Uh, I will have YouTube Live fan meeting.
what time?
Nine?
nine p m?
Yeah, but don't watch it.
<laughs>
I'm so shy about it and I'm kind of nervous.
Yeah, 형, but you always do well, so you'll be fine.
Yeah, thank you. 오늘 유튜브 라이브 준비하러 이제 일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매일 아침에 이렇게 좀, 물론 지금 동생이 보고 싶기도 하지만 회원들을 위해 대화를 하죠. It's my daily life. 이게 제 일상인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샌드위치는 일상은 아니에요. 샌드위치는 더 좋았고, 샌드위치가 좀 폭망해서 약간 좀 민망한데 팬분들은 뭐 이것조차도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유튜브 라이브 준비하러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엑셀 사랑해요. 갑니다. 하루 화이팅!
어, 왜 집어넣어? 아, 확실히 살이 빠진 것 같아. 그냥 찍게. 뭐 세팅하는 거 찍으려고 하는데 춤이라도 추고. 좀 설레고 떨리긴 하는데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안 하려고 했는데 좀 못 참고 밤에 킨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냥 혼자, 혼잣말만 했던 것 같아. 소통은 하지, 하지만 사실 혼잣말을 하, 하면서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구나라고. 오늘 이제 팬미팅, 랜선 팬미팅을 해도 좀 더 편하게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고! 이따 봐요. 네.
컨셉, 그다음에 인력 홍보에는 간단하게 뭐 아시는.
아, 좀 더 찍어야 돼.
삼, 이, 일.
엑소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We are one! 안녕하세요, 엑소 수호입니다. 야시장에 가서 직접 사온 여러분들을 위한 꽃입니다. 네. 아무튼 요런, 요런 거? 다양한 활동으로 인사드리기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저를 기다린 만큼의 가치가 있는 그런 선물이 되도록 제가 또 계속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엑소 리더 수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one! 엑소 사랑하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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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팬미팅 끝나고 광야를 떠나고 있습니다. 광야를 떠나 집으로. 네, 오랜만에 이제 우리 엑소 여러분들과 만나서 너무 좋았고, 다들 아, 재밌었다고 하시니까 뭐 다행이네요. 더 재밌어졌다고 하시니까, 물론 뭐 감각이 죽진 않지만 팬분들의 좀 간지러운 곳을 좀 살짝이나마 긁어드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제일 재밌었던 건 깻잎, 새우, 패딩 논쟁? 그건 사실 논쟁이라고 할 게 없어요. 사바사죠. 사람 by 사람. 다 괜찮은 사람도 있고 다 너무 싫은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논쟁을 하는 거겠지만 괜찮은 사람들끼리 만나고 안 괜찮으면 헤어져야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음, 여러분들과 함께 데뷔 첫 데뷔 영상도 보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이제 저는 오늘의 또 길었던 하루를 마무리하고 들어가서 잘 잘게요. 여러분 오늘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